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오늘 즐거리 오리진 시켜보도록 합시다. 랄랄랄랄라. 자, 저번 시간에 이거 했죠. 어, 카잔과 오즈마의 영웅담. 음, 오늘은 그 영웅이 어떻게 됐나 한번 이어서 한번 봅시다. 영웅을 시기한 늙은 사자. 모험가님의 이야기는 아주 흥미롭게 잘 들었습니다. 과연 영웅의 이야기는 모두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다르군요. 그런 이야기, 그런 모험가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역시 과거 영웅들의 이야기를 더 들려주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. 온 대륙의 영웅으로 불렸던 그들이 순식간에 배신자 그리고 반역자로 낙인 찍히게 된 이야기를 말입니다. 저는 일단 이게 어느 정도 알고 있거든요. 어. 근데 여기서 자세히 풀어주는 것 같으니까 괜한 말 하지 말고 들어봅시다. 어쩌면 앞으로 모험가님이 어떤 선택을 할 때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. 들을 준비가 되셨다면 저를 따라오시겠습니까? 응? 왜 갑자기? 아, 우선 카잔이 반역자가 되었다? 친구라며 왜 믿어주지 못하는 거지?
말 잘한다. 어. 야, 오즈마 앞뒤 꽉꽉 막혔구만. 아, 내가 잠깐 황, 제국의, 제국의 황제를 지금의 황제로 생각해서 뭐 금발이 뭔가 비율이 좋았는데 갑자기 뚱땡이가 나와서 어, 뭐지 했다 순간, 아 그래, 상당히 옛날 일이지. <laughs> 음.
이때는 저 물음표 물음표 저 아이리스겠죠? 이때는 힐다한테 강하게 지배당하고 있을 때 이때 팔의 힘줄이 끊어진 채로 이렇게 됐었죠. 음. 아, 내가 알던 그 손도끼가 아마 작은 손도끼가 맞을 것 같기도 하다. 팔이 힘줄이 끊긴 채로 쫓겨났다고 했었나? 그래서 본인을 죽이려는 이들을 손도끼를 던지면서 싸웠다고 했으니까.
하... 아, 아, <laughs> 일단은 예. 오즈마가 감옥에서 버려지은 여인 리즈, 제국에서 가장 부유한 귀족으로 역사에 기록된 엘레리논 가문의 장녀이자 황제의 후궁으로 알려졌지만 이 두 영웅의 이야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 이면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. 리즈는 오즈마의 영혼을 약속한 혼약자였다는 사실은요. 재미있는 사실은 엘레리논 가문이 제국에서 더 큰 위세를 떨치게 된 건 바로 이 시점부터라는 것입니다. 이 이후 엘레리논 영지는 제국에 있는 황금의 절반이 모여든다고 할 정도로 부유한 도시가 되었습니다. 물론 그 후에 일어난 검은 성전에서 가장 먼저 점령당하고 가장 먼저 멸망해버리기도 했지만 말입니다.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죠. 재미있는 이야기도 한 번에 들으면 반감되기 마련이니까요. 물론 계속해서 모험가님이 붙잡아둘 핑계거리도 챙기는 것이고요. 하하하. 자, 이렇게 아이, 나 이런 스토리 정말 뭔가 짜증나. 이러니 내가 제국을 좋아할 수가 있나? 아? 옛날은 옛날대로 조금 과격한 표현을 하면 저지랄이었는데, 어? 지금도 이 지랄이잖아. 어? 제국 그거 뭐냐, 사도의 힘에 갑자기 사, 그 황제 취해가지고 이 지랄이잖아. <laughs> 아, 짜증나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즐감하셨나요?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
아픔을 치유하는 것이 크리스트 역할입니다.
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